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네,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미술해부학 삼 차 특강, 무료 특강 많이 기다리셨죠? 아, 요번에 원래 오월 달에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화실에 행사가 많아가지고 네, 유월 달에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화실에 지금 저희가 유월 초에 해외 여행 스케치를 학생들과 다녀오려고 하거든요. 일본으로 다녀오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일정이 조금 늦춰졌습니다. 그래서 유월 십일일 날, 예, 일요일에 하게 됐고요. 신청 공지는 여러분들 그 제가 오월 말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특강은 그 이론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하지는 않고 이번에는 미술사적으로 한번 다가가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탁, 딱딱하지 않게 또 그 다음에 일 차, 이 차 특강 정리 차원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 어, 또 대화 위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특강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해부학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그때 미리 생각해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그 해부학적인 그 여러분들이 이제 오시기 전에 혹시 뭐 일 차, 이 차 특강 안 들으셨던 분들은 오시기 전에 그 저희 유튜브에 나오는 해부학, 미술 해부학 그 카테고리를 보시면 그 카테고리에 나온 그 리스트 십 편의 해부학 특강을 보고 오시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미술사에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림 몇 그림 정도를 뽑아서 여러분들께 그거를 미술사뿐만 아니라 해부학적으로 조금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이런 것들 같이 이야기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평소에 궁금한 부분이 있었던 분들은 이날 재밌게 또 네, 대화로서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뵙고자 합니다. 오월 말에 다시 여러분께 신청 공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